와, 느낌 왔다. 와, 에이비프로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에이비프로 강하다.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PS 인베스트먼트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림사 종목으로서 상한가 뭐 두 방 나왔지만은 얘는 지금도 봐야 된다. 이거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서울리거 이거 단타자리 이거 서울리거 단타자리 나왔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서울리거 이거 하셔야 됩니다. 자비스 뭐야 이거? 잠깐만. 푸근하게 반등 한번 나오나? 차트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거는 예술 작품이야. 이거는 조각품이야. 5일선 손절 잡고 깔끔하게 자비스 이런 것들. GH 신소재는 이거는 일단 제가 일단 가져가 볼게요. 이건 저는 일단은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시려면은 내려오면 뭐 단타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750원을 기준으로 박스권 행보를 거의 1년 동안 하게 되죠. 중간에는 조정이 한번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에는 모더나 관련 이슈가 나왔을 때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1000원을 안착을 하지를 못했죠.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모더나 이슈가 강하게 나왔을 때 1000원을 안착을 하고 이때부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이 750원 부근에서는 거의 한 4배 이상 상승을 하게 되고 500원에서는 6배, 7배가량 시세 분출을 하게 되는 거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500원 부근을 이탈을 하지 않으니까 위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곤 있습니다. 보통은 바닥에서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올 때에는 거의 반토막이 나면서 이 가격대들 2,000원 부근을 기준으로 박스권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았죠. 하지만 위에서 지켜주면서 어떻게든 상승세를 만들어가기 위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2,500원 부근 음봉으로 이탈을 했을 때에는 이제는 2,000원 부근을 지지 테스트를 하러 간다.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2,500원 부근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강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켜줄 때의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시간에 보시면은 다시 2,750원을 안착을 해줬습니다. 매매 동향도 보시면은 개인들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고 있죠. 하지만 이전에 매도했던 양에 비하면은 그냥 단타성으로 보여지고, 우선은 2,750원을 안착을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3,000원 그리고 3,250원 단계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우선 3,000원의 이 매물대가 정말로 강한 매물대입니다. 이거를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하기 위해서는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들이 새로운 이슈가 나와야만 돌파를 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단기 반등이 나오면서 또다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우선 2,500원 여기를 기준으로 박스권을 형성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는 있기 때문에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유지를 하는지 참고를 하시고, 주봉상 흐름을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2,500원 부근이죠. 이때 조정이 나왔을 때에도 주봉상으로 보면은 2,500원을 이탈을 하지 않으니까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이때부터는 좀 위태로우면서 조정이 나왔었죠. 반등이 나오더라도 3,000원을 안착을 하지 못하고 하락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최대한 주봉상 2,500원, 일봉상으로 이탈을 하더라도 주봉상으로는 어떻게든 올라오면서 안착을 해줘야 상승을 하는 힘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월봉상으로 보면은 2,500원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음봉으로 이탈을 했을 때부터 반등이 나와도 3,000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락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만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 2,500원 주봉, 월봉, 연봉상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가격대들 기억을 하시고, 우선 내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2,750원 부근 안착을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고, 좀 더 탄력을 받는다면은 한번 3,000원 부근까지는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호재 이슈가 나와야 3,000원을 안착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고, 에이비프로바이오 우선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혼자서 노력을 했는데에도 발전이 없으시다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만큼 주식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사부님의 분석 영상을 통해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3,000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2,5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2,500원 유지 시 3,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우선 시간에 2,750원을 안착을 해주고 우선은 2,500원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5일선을 안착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외인 기관이 단타성이라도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래서 내일은 상승할 확률이 한 70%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3,000원 부근, 이 호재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저항대 맞고 윗꼬리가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이 쉽지가 않죠. 이러한 안 좋은 습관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멘탈에 영향을 받게 되고 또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주식을 하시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더 늦으시기 전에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좀 하시면서 주식을 즐겁게 좀 오랫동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에이비프로바이오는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